제가 어제 새벽에도 이야기했듯이 사람들은 누구나 이 목마름을 느끼면서 살아갑니다. 그 목마름은 반드시 이 물의 부족 때문만이 아닙니다. 하루를 열심히 살아내고 또 관계 속에서 애쓰고 또 신앙생활을 꾸준히 해오지만 어느 순간 마음 깊은 곳에 이러한 생각이 올라옵니다. 바로 왜 채워지지 않을까? 왜 나는 늘 같은 자리에서 맴도는 것일까라는 이러한 생각들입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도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생수의 이야기는 분명 그녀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는 물을 원했습니다. 다시 이 무거운 이 물동이를 지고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이 한낮의 우물을 찾아오지 않는 그러한 삶을 꿈꾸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가 기대한 방향으로 이야기를 이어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갑자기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향하여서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너무나 갑작스럽습니다. 생수의 이야기에서 가장 아픈 그러한 자리로 단번에 들어오십니다. 왜 예수님은 이렇게 하셨을까요? 왜 위로부터 주지 않고 그녀의 가장 아픈 곳, 그곳을 이야기하시면서 왜 그녀를 먼저 흔드셨을까요? 예수님은 문제를 해결해 주기 전에 사람을 하나님 앞에 세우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이 갈증을 없애주기 전에 그 갈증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는 이 예배를 회복받는 시간으로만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힘을 얻고 또 위로를 얻고 다시 살아갈 에너지를 얻는 시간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 예배는 위로 이전에 진실 앞에 서는 시간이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을 몰아붙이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정죄하지도 않으십니다. 다만 그녀가 더 이상 숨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올 수 있도록 이끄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 예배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어디서 예배하는가에 대한 논쟁이 아니라 누가 예배자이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가라는 말씀입니다.
참된 예배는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태도입니다. 이 새벽에 주님은 우리에게도 같은 질문을 물으십니다. 너는 지금 내 앞에 어떻게 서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배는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이 예배는 숨김없이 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생수의 이야기를 하시다가 전혀 다른 질문을 던지십니다. 바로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은 이 대화를 끊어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대화를 가장 깊은 자리로 이끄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이 무엇을 원하는지 이미 알고 계셨지만 그보다 먼저 이 여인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를 보게 하십니다. 이 여인은 남편이 없다라고 대답하지만 예수님은 그 말 속에 담긴 이 삶의 무게와 또한 상처를 깊이 짚어주십니다. 그러나 주목해야 할 것은 예수님이 이 사실을 드러내시는 방식입니다. 이 사실을 드러낼 때 어떠한 비난도 없었고 정죄도 없었습니다. 다만 네 말이 참되다라고 말씀을 하시며 그녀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을 부끄럽게 만들지 않으시고 오히려 더 이상 숨지 않아도 되는 그 자리로 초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 좋은 모습으로 서려고 애씁니다. 설명할 수 있는 모습, 이해받을 수 있는 모습, 신앙다운 모습으로 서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모습보다 숨기지 않는 모습을 원하십니다. 여러분, 예배는 감추는 시간이 아니라 드러나는 시간이고 포장하는 시간이 아니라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주님 앞에서 아무 말 하지 못할 만큼 그 부끄러운 그 자리, 또 스스로 외면하고 싶었던 그 삶의 단면까지도 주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를 밀어내지 않으시고 그 예배의 자리에서 또 예배를 시작하게 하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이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여러분 도망치지 않고 그곳에 머물렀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그녀는 회피하지 않았고 변명하지 않았고 또 논쟁으로 빠져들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예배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예배는 문제 없는 사람들이 드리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안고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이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준비된 말이 아니라 정직한 침묵에서 시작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처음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려는 대상이 아니라 만나야 할 분으로 마주하게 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은 우리에게 같은 질문을 던지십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왔느냐가 아니라 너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내 앞에 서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숨기지 않고 서는 사람, 더 이상 포장하지 않고 서는 사람, 있는 그대로 주님 앞에 내어드리는 사람에게 예배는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예배 자리에서 숨김없이 주님 앞에 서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예배는 대상을 바로 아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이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대화를 다른 방향으로 옮기십니다. 자신의 이제 삶이 드러나자 그녀는 갑자기 예배 장소에 대해서 묻습니다. 그녀는 이어지는 20절을 통하여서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더 깊이 들어가면 이 여인은 여전히 예배를 어디서 드리느냐, 또 어떤 방식이 옳으냐라는 문제를 붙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보다 이 예배의 조건을 먼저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질문을 그대로 받아주시 않으십니다. 이 예루살렘이 맞거나 아니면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것이 틀렸다라고 어떠한 결론을 내리지 않으십니다. 대신 예수님은 예배의 초점을 완전히 바꾸십니다. 이어지는 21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장소를 지우고 대상을 드러내십니다. 예배의 중심은 공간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종종 예배를 조건으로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이 갖추어지면, 나의 마음이 준비가 되면, 상황이 조금 더 나아지면 내가 더 잘 예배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참된 예배는 그러한 조건이 완성될 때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아는 자리에서 시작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23절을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배는 미뤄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어떤 감정적인 문제가 아니라 생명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생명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내 생각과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스스로 드러내신 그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배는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하신 하나님을 그대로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침내 결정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마지막 오늘 본문의 26절에 통하여서 바로 내가 말하는 그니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예배의 모든 질문이 여기서 멈춥니다. 어디서 드러나야 하는가, 어떻게 드려야 하는가, 무엇이 옳은가라는 이 질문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아는 순간 그 자리를 내려놓게 됩니다. 예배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자리이고 그분 앞에 나의 삶의 중심을 옮겨놓는 결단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예배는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형식입니까? 아니면 어떠한 분위기입니까? 아니면 익숙함입니까? 아니면 살아계신 하나님 자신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바로 알고 그분을 향해 삶의 방향을 다시 세우는 사람이 바로 참된 예배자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배의 조건을 따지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예배의 대상을 분명히 붙드는 모습으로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배는 고백으로 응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대화가 깊어질수록 이 사마리아 여인의 말이 점점 달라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물을 달라고 요청했던 이 사람이었고, 다음에는 자신의 삶이 드러나는 그 불편한 앞에서 예배 장소를 묻는 사람이었지만 이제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25절에 보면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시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아직 완전한 믿음의 고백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변화가 있습니다. 더 이상 물의 문제가 아니라 또 더 이상 더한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메시아에 대한 질문으로 대화가 옮겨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예수님은 더 이상 비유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또 자신을 숨기지 않으십니다. 그 이야기 앞에 예수님께서 26절을 통하여서 내가 그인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이 신앙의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자신을 드러내신 것이 아닙니다. 또한 그녀의 삶이 정리되었기 때문에, 이해가 완성되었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도 아닙니다. 다만 그녀가 예수님 앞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또 도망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질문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신을 직접 나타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바로 이 순간에 완성됩니다. 하나님이 누군지를 분명히 드러내시고 그 계시 앞에서 사람이 응답하는 자리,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배가 정보를 얻는 자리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점입니다. 예수님이 내가 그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여인은 더 이상 많은 설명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또 어떠한 더 깊은 신학적인 토론으로 더 깊이 나아가지도 않았습니다. 예배는 설명으로 끝나지 않고 고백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고백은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결단으로 이어집니다. 이후의 본문에서 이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 예수님을 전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배는 고요한 자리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예배를 드리면서도 결단을 미룹니다. 말씀은 듣지만 삶은 그대로 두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예배는 반드시 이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이전의 기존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배는 나를 그냥 안전하고 나를 편안하게 만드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주님께로 옮겨놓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옮겨짐은 언제나 고백으로 시작이 됩니다. 주님, 당신이 누구인지를 이제 제가 압니다. 이 고백이 예배의 가장 깊은 자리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말씀 속에서, 성령의 조명 속에서 또한 그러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말하는 내가 그니라. 여러분, 그 음성 앞에서 더 이상 미루지 않고 더 이상 어떠한 조건을 달지 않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삶의 방향을 다시 정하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이 예배의 한 시간을 잘 마쳤다라는 만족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배는 삶을 다시 선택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무엇을 더 알고 돌아가는 자리가 아니라 어떠한 방향으로 살 것인지를 결정하고 이 자리를 떠나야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기의 삶의 조건을 바꾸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과거를 정리하겠다라고 다짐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았고 그 사실 하나로 삶의 중심이 이동이 되었습니다. 예배는 그렇게 우리를 조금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시간이 아니라 정말 다른 주인을 따르는 사람으로 바꾸는 시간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 하루를 시작하며 한 가지를 결단하길 바랍니다. 상황이 허락하면 내가 예배하겠다라는 이 생각도 우리가 내려놓고, 형편이 좋아지면 내가 순종하겠다라는 이러한 마음들을 우리가 내려놓고 지금 이 자리에서 주님을 주로 인정하겠다라는 이 결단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주일에만 드려지는 어떠한 행사가 아니라 매일의 선택과 매일의 태도 속에서 이어지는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말과 우리의 판단과 또 우리의 선택 속에서 예수님이 중심에 계시도록 우리의 마음의 자리를 옮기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더 붙잡을 것인가를 고민하기보다 누구를 따르며 살아갈 것인가를 분명히 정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드린 예배가 오늘 이 하루의 방향을 바꾸는 그러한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우리가 또한 그러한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도 주님보다 조건을 먼저 붙들고 살았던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숨김없이 주님 앞에 서게 하시고 형식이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을 향해 마음과 삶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다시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이 선택과 걸음을 이끌어 주시고 또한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전체로 이어지는 참된 예배, 또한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